안녕하세요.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 오늘은 5월 18일인데요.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용인시 양봉연구회 회원님께서 작년에 월동 피해를 입으셔서 벌을 분양받기 위해서 벌통 5통을 한 3주 전에 가져다 주셨거든요. 그래서 한 3월부터 수벌을 양성해서 가장 우수한 수벌들로 여왕벌을 교미할 수 있도록 조치해서 4월 말인가? 4월 말인가? 4월 말경에 5통에다가 이충한 왕대를 심어놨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모두 교미를 잘 하고 와서 산란 중인데 5통이 모두 동일한 그런 세력은 아니지만 거의 이제 비슷하게 맞춰 놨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네, 야생 EPP 벌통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통인데요. 지난 일주일 전에 제가 촬영을 했을 때 요 가운데 있는 세 번째 벌이 가장 먼저 또 교미를 하고 와서 거의 한 매벌로 이제 산란이 이제 진행이 됐고, 나머지 첫 번째나 두 번째는 이제 교미를 하고 왔던 상태였는데, 오늘 아침에 봐보니까 거의 비슷한 이제 세력이 됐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한번 살펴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손으로 들고서 촬영하는 관계로 조금 자세히 못 보여드리는 점은 너그럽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모두 1매 1가리 벌로 이제 편성을 해놨고요. 그리고 화분떡은 최소한으로 자연 화분 유도하기 위해서 그냥 조금씩만 소량씩만 이제 줬고요. 그리고 요거는 격리판이 약간 휘어서 조금 못생겨졌습니다. 지금 꿀도 제법 많이 채웠죠. 이것은 사양을 하지 않고 지금 아까시꿀, 자연꿀로 이제 먹이를 가득 채운 거고, 중간에 보면 좀 비었잖아요. 네, 봉판을 제가 넣어 놨었는데 이제 다 태어나고 지금 이쪽에도 이제 먹이를 이렇게 이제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이제 또 청소를 하고 있죠. 여왕벌 이렇게 하얀색 표시해 놓은 여왕벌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가리벌로 넘어와서 산란을 이제 준비 중에 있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장은 어느 정도 산란이 갔는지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첫 번째 장도 위쪽에는 먹이를 가득 채웠고요. 그리고 여기 듬성듬성 지금 봉개된 것이 보이는데, 이것은 제가 봉개된 것을 넣어놨기 때문에, 봉판을 넣어놨기 때문에 아직 덜 태어난 거고, 어이구, 막 카메라가 막 흔들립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중간에 거의 한 60% 정도는 산란이 가 있습니다. 애벌레 혹시 보이실까요? 네, 자세히, 네, 이렇게 이제 애벌레가 보이죠. 애벌레 보이고, 아, 이것도 봉개를 예전 게 아니고 지금 한 것 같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좀 자세히 못 봤는데 화분도 이제 채우고 있죠. 그리고 반대편도 보면은 네, 지금 이제 산란이 가고 한 중간에 한 60% 정도는 다 산란이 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드문드문 이제 봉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첫 번째 그 소비에 산란이 한 60% 이상 가고 두 번째 소비로 넘어와서 산란 준비 중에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벌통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직 여기는 산란이 다 완성되지는 않았고 아직 봉판 번데기로 만드는 중이죠. 네, 봉개 중에 있는 거고요. 자, 요 벌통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1매 1 가리로 편성을 해 놨는데요. 자, 가리벌부터 먼저 볼게요. 자, 네, 여기도 꿀을 조금씩 이렇게 이제 채우고 있고요. 여기도 보면은 청소한 흔적이 보이시죠? 네, 그러면 아마 여기도 이제 벌이 넘어와서 산란을 할 그런 예정인 것 같고요. 네, 화분도 가득가득 채워놨습니다. 화분도 엄청나게 많이 채워놨고, 오, 여왕벌, 오, 뒤로 넘어갔네요. 여기 오동통 보이시나요? 네, 여왕벌 하얀색 제가 표시해 놨거든요. 오동통한 여왕벌 보이고요. 이쪽으로 넘어왔다라는 거는 지금 첫 번째 산란이 갔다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우차. 오, 여기는 먹이도 가득 채워놨고요. 지금 산란을 하고 이제 그 봉판도 형성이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거의 한 60%, 70% 정도는 가득 채워서 이제 산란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도 보면은 네, 먹이도 엄청 가득 채웠고요. 그리고 봉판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봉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넘어와서 산란을 이제 준비 중에 있는 거죠. 자, 요 벌도, 오, <laughs> 지금 막, 아이고, 한 손 장갑을 안 꼈더니 막 쏘고 있습니다. 아우, 촬영 다 끝나고 나서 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세 번째 벌 한번 볼게요. 요 벌이 가장 좋았었는데 여기서 제가 봉판을 하나 이제 빼서 다른 데 조금 산란이 좀 늦게 시작된 데다 좀 이제 지원해 줬었고요. 여기 볼게요. 1매1 가리벌인데 여기에 이제 가리벌이 산란된 거를 다른 데다 지원해 줬거든요. 지금 먹이를 가득 채우고 있죠. 지금 아까시꿀을 이제 채우고 있습니다. 반짝반짝 보이시죠? 벌이 그렇게 많이 넘어 있진 않죠. 왜냐면 여기가 제일 좋았었는데 여기 있는 벌을 다른 데다 좀 이제 지원을 해줘서 좀 덜 늦게 산란이 간 것을 지원해줘서 그랬고요. 여기 보시면은 봉판이 여기는 거의 뭐 귀산란 거의 갔죠? 90% 이상 산란이 이렇게 쭉 갔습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반대편도 보시면은 산란이 쫙 갔죠. 요것이 뭐 태어나면은 곧 태어나겠죠. 여기 색깔 보면은 굉장히 좀 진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 태어나면 이제 바로 그냥 뭐 한 맷벌, 두 맷벌 이제 쫙 되는 거죠. 네. 자, 여기가 이제 제일 먼저 교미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산란도 제일 먼저 시작됐던 통이고, 자, 그리고 네 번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거, 오, 야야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장갑을 낄걸. 자, 가리벌부터 먼저 볼까요? 네, 와, 여기는 꿀을 엄청 채워놨습니다. 이거 채밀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여기 완전히 거의 뭐 꿀도 한 1kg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꿀 가득 채워놨고요. 아직 여왕은 뒤쪽으로 넘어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장 한번 볼게요. 짜짜짜짜. 네, 여기도 이제 꿀을 가득 채워놨고, 중간에 이제 봉개된 것이 한 30% 정도 되고, 그리고 여기 여왕 보이시죠? 하얀색 점 찍혀 놓았던 거. 나머지 부분들도 다 이제 산란이 한 80% 정도 이렇게 이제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꿀 다 파먹고 중간에 보이시죠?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봉판이 형성이 돼 있고, 나머지 부분은 화분하고 산란이 이렇게 가져 있습니다. 아직 뒤쪽으로 넘어오진 않았지만 이제 첫 번째 장이 거의 산란이 다 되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넘어올 것 같고요. 마지막 거 한번 보겠습니다. 으차. 아이고, 허리야. 허리도 아프고. 자, 여기도 두 번째 장 가리벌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네, 아직 이제 그 먹이가 좀 덜 채웠죠. 네, 요 녀석이 가장 늦게 조금 교미를 하고 왔어요. 요 녀석이 가장 늦게 교미를 하고 왔고, 여기도 지금 보면은 중간에 청소해 놨죠. 네, 청소해 놨으니까 아마 또 이쪽으로 <laughs> 넘어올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장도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쏘면 안 된다. 네. 여기에 이제 하얀색, 어디 갔지? 네, 여기 하얀색 표시해 놓은 여왕 보이시죠? 아직은 봉개된 거는 없는데 지금 산란이 쭉 가져 있습니다. 네, 산란이 쭉 가져 있고요. 이게 가장 늦게 교미를 하고 와서 조금 산란이 늦게 시작됐는데, 첫 번째 지금 한 70% 정도 이제 산란, 애벌레가 산란이 되고 애벌레가 되어 있고, 봉개는 아직 안 돼 있는데 한 2, 3일 정도면은 봉개가 이제 시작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 이렇게 상태. 먹이도 완전히 가득 차져 있죠. 그래서 먹이도, 아이고, 아이고.
오우, 카메라가 막 그만 찍으라고 막 돌아가네요. 먹이도 어느 정도 충분하고, 그리고 꿀벌들도 굉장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 화분을 아주 소량만 줬었는데 화분도 자연 화분을 다 채우고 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김희수 회원님 벌을 5통을 이제 보여봐 드렸는데, 1매 1 가리벌로 분양받아 가신다고 하셨는데 현재 분양받아 가셔도 될 것 같고, 벌량이 조금 부족하다 싶으시면은 일주일 정도 더 제가 키워서 다음 주에 주말쯤에 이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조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금방 뭐 2매벌 되고 3매벌 되고 그렇게 되겠죠. 가서 잘 가져가셔서 잘 기르셔서 또 가을에 완전히 만상벌 되시고 내년도에 정말로 멋진 벌로 건강한 벌로 잘 자라나서 풍일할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항생제라던가 또는 일체 설탕이라던가 이런 거 주지 않고 유기양봉으로 또 이제 기르고 있고요. 그리고 최대한도로 벌들이 좀 자연적으로 살 수 있도록 이제 기르고 있으니까 또 믿고 또 가져가시도록 하고, 혹시라도 <laughs> 가져가셨는데 뭔가 불량하다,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언제든지 또 다른 벌통으로 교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세요. 아참, 그리고 분양 문의하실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벌이 싸요. 고맙습니다.